여러분 반갑습니다. 벌써 이천이십사 년도 끝이 나고 있습니다. 새해를 맞이해서 이에스클럽에서 새로운 신규 멤버를 모집하려고 합니다. 저희 클럽에서는 효율적인 감독모드 채굴을 위해 여러 연구와 데이터를 누적시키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고효율, 고승률 유저들이 추적된 데이터로 확실히 드러나는 클럽 리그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클럽 리그는 일 부 리그, 이 부 리그로 나누어져 있으며 매일 순위를 새롭게 갱신하고 있습니다. 일 부 리그에서 좋은 성과를 보이는 유저들을 통해 감독 모드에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스페인 구단뿐만 아니라 기타 구단들도 이에스클럽에 가입해 이에스리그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얼마나 감독 모드를 효율적으로 플레이하는지 알고 싶거나 더 높은 승률로 채굴하고 싶다면 이에스클럽에 가입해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